자, 유 위원장님.
예.
이 보니까 이번 지금 막 그 문제가 되고 있는 소위 그 민원인 불법 유출 그 신상 정보 이거 보니까 공익 신고를 김준희 방심위 언론노조 지부장, 탁동삼, 지경규 이분들이 신고를 했대요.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분들은 다 언론 노조원들이더구만요.
예, 그렇습니다.
민간 방송심의기구인 방심위 직원들이 70% 가까이가 언론 노조에 소속돼 있는데, 그러면 이게 언론 노조원들이 언론 노조원들이 만든 거를 심의한다. 이게 납득이 저는 안 가는데요.
제가 진짜 궁금해서 묻는 건데 청구 민원은 한 몇 명 정도 되나요?
공익신고자들이 의심하는 거는 40명 정도, 100건 정도가 친인척 또는 지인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네네. 그러면 지인의 딸, 사위, 뭐 조카 이런 것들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다 검색해서 파악했습니다.
뭘로 검색했습니까?
구글에 검색했습니다.
아, 저는 암만 찾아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 자료 좀 저한테 보내주세요.
그게 이름을 검색을 해보면요. 주로 그 부고 기사에
가족 관계가 다 나오나요?
가족관계가 아주 많이 나옵니다.
아.
보면은 동생의 부인, 그러니까 재수씨, 그다음에 아들, 조카, 처제, 동서, 이런 건 어떻게 이름하고 핸드폰 번호밖에 없을 텐데 이걸 어떻게 구글링 한다고 다 나올까 하는 생각 우선 들고, 이 직원의 가족까지 나오는 게 어떻게 또 구글링에서 나올 수 있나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내부에서 어떤 분들이 했는지 모르지만 적어도 저희들이 의심하는 건 이런 거죠. 적어도 MBC와 뉴스타파의 방심위 내부 직원의 개인정보 유출 또는 방조 또는 조력, 협업이 있지 않았는 의심을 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사실 난 모르겠어요. 그래서 봉시욱 참고인 좀 제가 여쭤볼게요. 이 가족들을 다 어떻게 관계를 찾아냈습니까? 대단한 취재력인데.
대단하죠.
대단해.
네.
어메이징이네. 한번 설명해 보세요.
예, 그래서 저희가 탐사보도 매체고요.
어떻게? 네.
한 가지 지금 의원님들 잘 모르시는 게, 네, 거기 IP 주소가 있습니다.
모르는 게.
IP 주소. IP 주소가 뭔지 아세요? 접속을 하면 예를 들면 가족은 하나의 컴퓨터 한 집에서 만약에 민원을 냈다고 하면 하나의 IP 주소가 있겠죠.
그 IP, 한번 설명해, IP를.
근데 IP 주소를 보시면 일단 가족은 파악이 되겠고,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의심을 한 건데 아마 그 부분은 기술적으로 가능한지 모르겠어요.
네.
저하고는 좀 세대 차이도 있고 해서 취재 방식이 옛날 방식으로
아니 IP 주소라는 거 일종의 집 주소랑 비슷한 거라서요. 네.
그걸 어떻게 다 파악했다 이거죠.
네네. 아니 그게 이제 뭐 저희가 입수한 자료에 있었고요. 그걸 기반으로 분석을 충분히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물어보시죠, 뭐.
네네.
저희가 어떤 뭐 아무것도 없이 맨땅에 저희가 만들어서 한 건 아닐 거 아닙니까? 기본적으로 그 민원인 정보에 다 포함되어 있는 것들인데, 네.
그리고 개인정보법 제59조에 따르면 업무상 알게 된 개인정보를 누설하거나 권한 없이 다른 사람이 이용하도록 제공하는 행위는 명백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네.
언론 취재하거나 할 때 언론정보법 같은 거 무시해도 됩니까?
그 취재 기법이라는 게 아까 말씀하셨던 구글링이라든지 또 예를 들어서 뭐 부고를 본다든지 청첩장을 본다든지, 그런데 그걸 보고 기자가 그걸 통해서 가족관계를 확인하고 이 내용을 갖고 보도를 한다? 이거 취재윤리 위반입니다. 왜냐하면 사설 탐정이나 하는 일이고요. 그런 걸 갖고 어떻게 그 권한 밖에 그런 어떤 선한 의도 밖에 용도로 개인정보를 이용한 거 아닙니까? 그건 명백한 불법입니다. 취재윤리 위반이고요. 너무 오싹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내가 민원을 냈는데 지인이든 누구든 근데 그걸 갖고 그 내용을 갖고 방심위의 사람들이 다 150명이 다 돌려보고 그 중에는 예를 들어서 서버를 관리하는 전산진 직원도 있을 거고 그 중에는 뭐 예를 들어서 전혀 지상파 방송팀 아닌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근데 내가 지상파 방송팀 뭐 차장이라는 사람이 이걸 보고 딴 사람한테 다 넘겨주고 보고 IP 주소까지 다 공유를 시켰다. 얼마나 오싹한 일입니까? 뭘 믿고 그렇게 합니까?
아, 됐습니다.
아, 제가 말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 핵심은 아니요. 권한 없습니다. 핵심은 다 말하신 거죠? 핵심 말했죠?
아, 그러니까 왜 자꾸 다른 의원들이 얘기를 하시는 겁니까?
아니, 들었잖아요. 많이. 지금 1분 이상 드렸어요.
이게 최수진 의원이 지적한 대로 방심위 내부 직원이 로그 기록을 확인해서 외부로 공개하기 전까지는 외부에 알아낼 방법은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봉지욱 씨가 IP 주소를 봤다는 것은 방심위에서 불법 개인정보 유출이 있었다고 볼 수밖에 없는 자백한 거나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그리고 IP 주소는 통신비밀보호법상 보호되어야 할 개인정보입니다. 이게 만약에 이걸 어겼을 경우 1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과 5년 이하의 자격정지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 조금 전에 자료를 그 언론사에 줬다고 그랬죠?
예, 맞습니다.
예. 그럼 봉지욱 기자한테 줬어요?
아닙니다.
그럼 어떤 언론사에 줬어요? MBC에 줬어요?
뉴스타파와 MBC에 제보했습니다.
그럼 봉지욱 기자한테 준 거 아니에요?
봉지욱 기자에게 주지 않았습니다.
그럼 다른 기자가 줬는데 봉지욱 기자가 쓴 거예요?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금 그 자료 안에, 준 자료 안에 IP 관련 정보가 들어있었어요?
구체적인 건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저는 구글링을 통해서 그 민원인들의 없었습니다.
아니, IP 정보가 들어있었냐고요? 정확히 없었어요?
네, 그리고 저는 봉지욱 기자에게 자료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 내용은 제가 알지 못하고요.
근데 봉지욱 기자는 지금 IP 정보가 들어있는 걸 받았다고 그랬잖아요.
저는 민원인들의 관계를 구글링 검색한 내용들을 설명을 해줬습니다.
아니, 근데 봉지욱 기자는 아까 가족관계를 기본적으로 IP를 통해서 집 주소 같은 거니까 다 그걸 통해서 알 수 있었다.
아니.
그 이외에 구글링도 했다는 취지의 얘기를 했잖아요.
그 말 안 했어.
옆에서 들었죠?
뭐 조금 가려 취재원 보호를 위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자신들이 취재했던 내용인 것 같습니다.
아이, 그게 어디 그렇게 취재원 보호를 한 얘기예요. 구체적으로 자기가 IP 주소가 어떤 의미가 있고 IP 주소를 통해서 가족관계를 확인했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증언을 했잖아요.
글쎄요, 그거는 봉 기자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긴 한데.
예, 알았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본인 안 했다는 거죠. 어쨌든 봉지욱 기자가 뭐 그동안 뭐 누구의 비호를 받는지 아주 그냥 기고만장하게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오늘 본인의 발목을 잡는 얘기를 스스로 했다는 점이 좀 놀랍기도 합니다. 이게 봉지욱 기자도 이 법 위반을 벗어날 수가 없는 그런 증언을 스스로 했어요. 그리고 경찰 수사가 아주 쉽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본인이 다 자기가 얘기를 다 했네요. IP 주소 그 누가 줬는지 그거 찾아 들어가면은 봉지욱 기자에게 준 그 방심위 내부 사람이 나올 거고, 아까 류희림 위원장 그 방심위 내부 그 IP 기록은 밖에서 볼 수 없다고 얘기했죠, 분명히. 그 전산직에서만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럼 전산직에서 누군가가 그걸 빼서 노조 쪽으로 넘기고 노조 쪽에서 그게 넘어갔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죠, 언론사로.
뭐 자세히 한번 뭐 수사가 예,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가능성이에요, 가능성. 가능성이 있죠.
그렇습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경찰이 그럼 수사를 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IP 주소가 지금까지는 뭐 민주당에서 계속 구글링으로 했다는 식의 변명을 해주려고 노력을 했지만 IP 주소를 통해서 가족관계를 파악했다는 본인의 증언이 있었기 때문에 명백히 불법이 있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게 사실이라면 뭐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오늘 하루 종일 이 방심위를 이례적으로 이렇게 따로 국감을 해서 뭐 전례도 없이 이렇게 오늘 하루 종일 했는데 별로 솔직히 나온 것도 없어요. 그냥 야당 의원들 맨날 하는 얘기 또 하고 뭐 이렇게 민원사주 했냐 계속 그 얘기 똑같은 얘기 하는 거예요. 그냥 딱 하나 나왔어요. 봉지욱 기자가 자기 불법했다고 자백한 거. 그거 딱 하나 오늘 새로운 거 뉴스가 나온 거예요. 언론인들도 이거 잘 상황 파악해서 내일 잘 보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아니 본인이 아니 내가 희망이라고 그랬지 지침을 내렸어요?
보도사주.
어느 시대에 살길래 그런 얘기를 하세요. 김우영 의원님. 예. 아니 잘 보도해 주시라고요. 예. 봉지욱 기자는 분명히 자신의 불법을 자랑하듯 자백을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방심위 국감에서의 큰 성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